안녕하세요. 광주에서 공장 창고를 전문으로 하는 광주공장 마루공인입니다. 오늘은 도척면에 위치한 공장의 매매 정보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토지는 천백삼십팔 제곱미터, 건물은 삼백사십이 점 구육 제곱미터, 층고는 팔 미터이며 용도는 제이종근생 제조업소, 용도지역은 계획관리지역입니다. 또한 하수처리 외지역에 정화조, 상수도 인입되었습니다. 내외부 모두 깔끔한 신축 공장이며 건물의 정면과 측면에 행거도어가 설치되어 물건의 진출입이 용이합니다. 또한 주변에 민원의 소지가 없어서 주야간 작업이 가능합니다. 내부도 보시겠습니다. 팔 미터라는 높은 층고로 다단 적재가 가능하며 네모반듯한 건물 형태로 공장은 물론이고 물류창고로 사용하기에도 좋습니다. 이번 건물은 마당이 넓어서 주차 공간 충분, 야적도 가능합니다. 도척 아이씨에서 약 오 분 거리로 물류 유통하기 좋으며 진입로는 사십 피트 출애라도 가능합니다. 오늘은 도척면에 위치한 공장의 매매 정보를 안내해드렸는데요. 매매가 십이억 삼천구백만 원이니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광주공장 마루공인이었습니다. 물건의 정보가 궁금하신 분들은 가운데 보이는 번호로 전화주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